그동안 성공하는 법이라며 당신이 누군가에게 배운 것들은 전부 틀렸다. 부자가 되는 것에 한해서는 당신의 부모님도 선생님도 친구도 틀렸다. 스물다섯 살에 사업을 시작하고 스물여덟 살에 multi-millionaire super rich가 된 알렉스 베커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의 이런 말을 들어왔을 것이다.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열심히 일하고 절약하고 재테크해서 육십오 세에 은퇴하라. 이것이 가장 안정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당신은 사업을 하는 것은 엄청난 위험을 떠안는 일로 생각하게 되고 공부하고 취업하는 것이 안정적인 방법이라 믿게 된다. 하지만 옛날이나 지금이나 부를 쌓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자신만의 사업을 하는 것이다. 부에 한해서는 주변 사람들이 아니라 자수성가한 슈퍼 리치에게 배워야 한다. 그들이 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왜 사업을 하는지 들어봐야 한다. 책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의 저자인 그는 참 솔직합니다. 그는 한 푼이라도 아껴야 하고 은퇴 후에 씀씀이에 주의해야 한다면 진짜 부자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가 생각하는 부자는 돈 걱정할 일이 절대 없어야 하고 사고 싶은 것, 사치품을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정도이죠. 저자는 자신의 직장과 삶의 방식이 싫지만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트래픽 파이터라고 부릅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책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직업과 소득에 만족하지 않으면서 매일 아침 출근길에 교통체증의 답답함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다음 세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부자는 천천히 벌 생각이 없다. 천천히 부자 되기는 연봉이 높은 직장에 들어가 삼십 년간 일하면서 부를 쌓는 것을 말합니다. 빠르게 부자 되기는 사업을 통해 빠른 기간 안에 부를 쌓는 것을 말합니다. 저자는 빠르게 부자 되기가 오히려 더 안정적이고 현실 가능적이라 말합니다. 그 이유는 통제 가능성입니다. 천천히 부자 되기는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삼십 년을 채우기 전에 해고당할 수 있습니다. 산업 흐름이 바뀌어 자신이 배운 것이 쓸모 없어질 수도 있고 회사에서 배운 것이 회사 밖에서는 수요가 없을 수 있죠. 반면 빠르게 부자 되기는 단기적으로는 위험해 보이지만 자신의 많은 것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무슨 사업을 할지, 언제 일할지, 어떤 역량을 기를지 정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 전에 쌓은 역량을 통해 다시 사업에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빠르게 부자 되기가 더 성공 확률이 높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두 번째, 부자는 믿음이 있다. 사실 사람들이 사업을 시작하지 않는 진짜 이유는 위험해서가 아닙니다. 나는 사업으로 성공할 수 없어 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업은 무언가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 뛰어난 재능이 있는 사람, 프로그래밍을 미친 듯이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판매하는 방법을 배우고 무언가 그냥 팔아보라고 조언하면 이런 말이 들려옵니다. 어, 근데 저는 영업이 불편한데요. 소프트웨어를 만들라고 조언하면 이렇게 답합니다. 저는 코드 짜는 법을 모르는걸요. 반면 사업을 실제로 하는 사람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부족한 것은 직접 배우면 된다. 배우지 못하는 것은 배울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하면 그만이다. 슈퍼리치는 필요한 것을 빠르게 배우고 실행합니다. 그렇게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세 번째, 부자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한다. 사업을 시작할 때면 온갖 걱정들이 떠오릅니다. 아무도 내 제품을 안 사면 어쩌지? 사업에 대해 하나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경쟁자가 나타나면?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실제로 진행하다 보면 일 퍼센트도 중요하지 않은 것에 고민하고 해결하려고 일주일, 한 달을 씁니다. 하지만 사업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걱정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만들어보고 부딪혀본 다음 문제가 생기면 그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합니다. 내 제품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고민할 시간에 뭐라도 만들어보고 고객에게 보여준 다음 피드백을 받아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결핍을 느끼거나 더 가지고 싶다는 욕망을 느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욕망을 줄이고 지금 내가 가진 것의 가치를 느끼고 취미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더 가지고 싶다는 욕망을 활용해 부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둘 다 맞는 방법이며 어쩌면 상호 보완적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통해 오히려 사람과의 관계에 집중할 수 있으며 부에서 더 이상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면 가지고 있는 것의 가치를 느껴야 하겠죠. 지금 두 번째 방법이 필요한 사람에게, 빠르게 부를 얻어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싶은 사람에게 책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을 추천합니다. 우리 인생의 옵션에 직접 사업하기를 넣어보는 것 어떨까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